당연히 공부했을 판례고요. 다만 여기서 좀 하나 조금 놓칠 수 있는 게, 딱 이거 이제 등기사항 열람 이거 보면 이 문구 보는 순간 이제 아, 그 판례구나 그러고 신나서 공문서 변조에 대해서 막 쓸 거란 말이에요. 쓰는데 그것만 쓰고 넘어가면 하나 빠진 게 있죠. 이 친구 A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속여가지고 지금 돈을 받았잖아요. 예. 그럼 이거 A에 대해서 사기가 성립하죠. 그러니까 이걸 뭐 생각이 나신 분들은 뭐 아무렇지 않을 텐데 이거를 깜빡 잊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대법원 2021년도 판례예요. 예, 그래가지고 공문서 변조 이렇게 돼 있죠. 그렇게 해서 새로운 증명력을 가진 걸 작출하는 거기 때문에 공공의 신용을 해야 할 위험성도 있고, 실제로 했죠. 지금 갑이 여기 그 친구 A가 지금 이 근저당이 걸려있는 토지를 알았으면 당연히 의사결정에 반영이 됐겠죠. 함부로 돈을 빌려주지 않았겠죠. 근데 깨끗한 토지라고 보여주니까 지금 이 사람은 깨끗한 토지인 줄 알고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 토지인데 돈 빌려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신용을 했고, 이제 이건 판례 내용 적어주면서 이제 답안 꾸리면 되는 거고, 이걸 왜 가져왔냐면 지금 여기는 공문서 변조만 돼 있는데 이거에 대한 지금 1심 판례가 이거거든요. 근데 1심 판례를 보면 여기 사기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A에 대해서 당연히 사기죄가 성립하죠. 근데 이제 1심에서 이제 그러니까 원심 법원에서 이 사기인 점에 대해서는 다툼이 없죠. 근데 이 공문서 변조인 점에 대해서 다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원심에서는 공문서 변조를 무죄라고 봤어요. 이 사기에 대해서만 유죄라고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검사가 항소를 했겠죠. 아니, 이거 앞만 봐도 공문서 변조인데 이게 왜 무죄지? 이러고 공문서 변조 무죄에 대해서 검사가 항소를 했어요. 그래서 대법원에서 공문서 변조가 문제가 된 겁니다. 왜냐하면 사기는 이미 원심 법원 단계에서 항소하지 않았어요. 네. 누가 봐도 사기니까. 네. 인정이 됐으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피고인이 더 이상 항소를 하지 않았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사기에 대해서는 문제가 안 돼서 여기 안 올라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금 갑의 죄책을 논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문서 변조 플러스 A에 대한 사기도, 예, 이거 빠지지 말고 적어야 된다. 이게 대법원 판례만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가 1심 법원 판례까지는 안 보니까 이렇게 보다 보면은 공문서 변조에 대한 공부만 싹 하고, 아, 등기사항 증명서, 공문서 변조, 공문서 변조 이것만 적고 그냥 넘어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사기 빼먹으면 안 된다. 이거는 대법원의 그 항소의 대상으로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대법원이 판단할 일이 없어서 판단을 안 한 것뿐이다. 사기가 무죄라는 뜻이 아니에요. 사기는 이미 유죄로 앞에서 다 확정이 됐어요. 끝났어요. 그리고 검사가 이거에 대해서만 항소한 거예요. 원심 법원이 이거를 무죄로 때렸기 때문에. 그래서 대법원에 올라와서 파기됐죠. 그래서 공문서 변조도 등기사항 이거 하는 거는 당연히 공문서 변조죠. 네, 그 다음에 A에 대한 사기. 이렇게 해서 이 20점 분량을 그 공문서 변조에 대해서만 쓰시면 사기에 대한 배점은 완전히 날아가는 거죠. 빼먹기 쉽죠, 이게. 이게 사기라는 내용은 별거 아닌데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렇게 답안 쓸 때 이게 어느 한 요런 거에 꽂혀가지고 내가 아는 판례 나왔다 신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만 딱 적고 오케이 1번 응? 부셨어 이러고 딱 넘어가면 이게 부신 게 부신 게 아니죠. 진짜 부서진 거죠. 네, 배점 10점은 날아갈 거예요. 왜냐면 20점이니까 공문서 변조는 10점, 사기 10점 이렇게 배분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 배점 까먹지 않도록 이렇게 죄책을 논할 때 어느 하나에 집착하지 말고 어느 하나에 막 신나가지고 이렇게 막 그거에 대해서 신나게 쓰고 그냥 휙 넘어가지 말고 또 다른 거 내가 빠진 거 없나 혹시 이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에 1,000만 원을 빌려주었다. 이거 최종 결과까지 이걸 보고 A에 대한 사기죄, 공문서 변조 플러스 A에 대한 사기죄 이렇게 잊지 않도록 이런 거 신경 좀 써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2번 풀게요. 갑은 또 다른 채권자 C로부터 독촉을 받게 되자 지급받았음에도 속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직 매매대금 채권을 아직 잔금이 남아있는 걸로 해서 내가 채권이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허위의 채권을 양도했다는 거예요. 현금 지불각서를 써가지고. 현금 지불각서 사안이죠. 그렇게 해서 이거를 공증까지 받았답니다. 공증 나오는 순간 이 형법 공부하신 분들이면 공정증서 원본 불실기재 그거 떠올리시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가. 그래서 공증인가 가서 공증인한테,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하는 거죠. 공증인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정을 모르는 공증인이 이렇게 한 대로 채권양도에 관한 공정증서를 작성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비치를 했어요. 그 공정증서 원본 불실 기재 및 동행사죄가 되겠죠. 비치했으니까. 자, 이게 문제가 되었는데, 그 판례에서 보면은 채권 양도 그 사실을 그냥 그 사실이 있었다는 것 자체만 공증을 하는 거고, 그 채권 양도가 진짜로 그 양도된 채권이 진짜로 진실로 존재하는 채권인지까지는 그건 공증인들이 알 수가 없다. 그것까지 공증하는 게 아니다라고 해서 뭐 허위의 채권이든 실제 채권이든 실제로 채권 양도 행위를 했으면은 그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공증을 받은 거니까 이건 문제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공정증서 원본 부실기재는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언급해 줄 거는 여기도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배점이 10점, 10점씩 있었나 봅니다. 여기 이제 끝에 보면은 C는 그 후 위 공정증서 및 현불 지불각서 진실한 것으로 믿고 이제 그 작성을 해줬으니까 공증까지 받아줬으니까 진실인 줄 알고 이제 법원에 달려가서 이제 채권 양수 받았으니까 양수금 청구를 한 거죠. 그랬더니 이제 D가 나와서 야, 뭔 소리야? 그거 갑이 뭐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저기 해준 거지. 매매대금을 내가 진작에 다 줬어. 이러고 법원에 나와서 얘기했겠죠. D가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그래가지고 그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법원에 이렇게 소 제기했는데 법원이 이렇게 응소에 다투는 바람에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판례 내용 문구 다 그대로죠. 이거 보고 아, 이 소송사기 법원을 기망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이게 됐을 때 이거 소송사기 미수, 사기 미수 이게 되겠구나. 그거 떠올리면 됩니다. 다 이게 끝에 다 이게 포인트들이 있죠. 끝에 이렇게 끝에 마지막 이런 거 포인트 놓치면 또 이거 공정증서 분실기재만 신났다고 쓰고 이거 소송사기 놓치면 안 되죠. 법원에 대한 소송사기 미수 이거 놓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논점이 다 두 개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배점이 이렇게 5점, 10점이 아니라 15점, 20점 이상이 되면은 내가 만약에 죄를 하나 찾았다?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 항상 이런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이 갑의 죄책을 논하시오 할 때 이 죄책에 이게 반드시 한 개라는 보장이 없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뭐 4개, 5개, 6개 이렇게 되진 않겠죠. 네, 그건 아니겠지만 두 개, 세 개일 수 있다. 항상. 이게 단지 하나를 뜻하는 게 아니다. 객관식에서의 답은 한 개를 뜻하지만 주관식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형법에서는. 이것도 판례 잠깐 볼까요? 현금 지불각서 사안이죠. 네, 그래서 사기 미수, 공정증보 불시기재 다 올라왔네요. 네, 그래서 채권 양도가 그냥 이루어졌다는 것 뿐이다. 채권 양도가 이루어졌다는 것 뿐이지 그 채권이 진정하게 존재하는지는 그거를 증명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공증인이 해준 거는 채권 양도 행위 그 자체가 채권 양도인이 양수인에게 채권을 넘겨줬어? 우리 이렇게 넘겨줄게요. 이거 공증해주세요. 넘겨준 거 맞아? 오케이. 공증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넘겨준 채권이 이거 진짜로 존재하는 채권이야? 이거 허위 채권 아니야? 그걸 따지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넘겨준 건 맞아요. 허위의 채권이지만 넘겨준 건 맞잖아요. 예, 그 양도를 해줬고 양수를 받은 게 맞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공정증서 원본 불시 기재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판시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원에 대한 소송사기 이 부분. 법원을 기망해서 이렇게 응소하여 다투는 바람에 미수에 그친 사실을 다 이런 거 판례 문구 그대로 다 문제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판례를 공부했으면은 이 문제들을 읽으면서 어떤 판례, 어떤 판례, 어떤 논점 이렇게 다 떠오르겠죠. 네. 그래서 사기 미수 유죄다, 정당하다. 네, 이렇게 해서 결론이 내면 되겠습니다. 형법은 조금 뭐 이렇게 공정증서 원본 불시기재, 뭐 소송사기, 뭐 공문서 변조 조금 그래도 고루고루 내줬네요. 여기 앞에 두 개만 횡령 배임으로 이렇게 하고 그래도 조금 신경 써서 그래도 조금 중요한 판례 이렇게 내줬습니다.